시편 123편 하늘에 계신 주여, 내가 눈을 들어 주게하한 나이다. 상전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들의 눈같이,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여종의 눈같이. 음. 여호 아 우리의 눈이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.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기다리는 이다 음, 여호와여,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. 아니한 십만 몇 시간 우리에게 넘치나이다. 아니한 자 예. 조소와 교만한 자, 예. 교만한 자, 예. 시가 우리 영혼한 영혼의 영의넘치아이다 아멘.